각화 청소년 문화의 집은 청소년과 시민들이 꿈꾸고 도전하는 모든 일을 응원합니다. 청소년 주도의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청소년 활동 참여가 활성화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하며 미래를 열어갈 삶의 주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동아리, 청소년 운영위원회 등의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과 방송 댄스, 통기타, 미술, 과학, 한국사, 세계사 등이 있는 문화활동 프로그램 및 다양한 방과 후 활동과 생활관리를 지원하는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키즈발레는 신체 발달을 고려하여 구성된 발레 동작을 교육함으로써 올바른 자세와 신체 반응에 대한 인지능력 향상을 돕습니다. 꼼지락 꼼지락 발레 동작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해보는 귀여운 아이들. 알뜰 한국사와 다시 만난 세계사는 이론만으로만 익히는 것이 아니라 토론 위주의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 쉽게 흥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교재로만 배우는 딱딱한 내용들이 아닌 아이들에게 재미난 이야기로 호기심을 가득 안겨주며 함께 이야기하는 수업. 한국사와 세계사. 더 이상 암기 위주의 수업이 아니라 재미있는 역사 수업으로 여러분들을 맞이합니다. 각화의 스케치북은 그림 작업을 통해 관찰력과 집중력을 기를 수 있으며 감성을 순화시키는 데에 치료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그리고 싶은 재료를 가져와 마음껏 자신을 펼치는 창의 미술 수업. 날씨가 좋은 날엔 야외 수업을, 특별한 날에는 그에 맞는 다양한 만들기 활동까지 지금 각화의 스케치북으로 놀러오세요. 방송 댄스는 자신의 몸과 움직임에 대해 스스로 느끼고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몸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요즘 인기 있는 케이팝 댄스를 배워 친구들 간의 인기도 어워. 영재 바둑교실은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사회성을 발달하는데 너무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자연스럽게 조용한 분위기를 형성하여 집중력을 키우고 바른 자세와 상대에 대한 예의도 기를 수 있다는 점에서 각화 청소년 문화의 집의 인기 프로그램이기도 하죠. 통기타는 요즘 트렌드에 맞는 노래를 선정해 다같이 연주하면서 맞춰보는 수업입니다. 요즘의 악기 하나 정도는 배워줘야죠. 통기타 수업을 통해 음악적 감수성을 뽐내보세요. 바이올린은 하나의 곡을 선정하여 아름다운 선율이 울려 퍼지도록 연주하는 수업입니다. 바이올린을 연주하며 정서 발달과 집중력을 증가시키고 심리적 안정감까지 얻을 수 있는 일석삼조 수업. 음악을 통해 어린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힐링 타임을 가져보아요. 내 손안의 과학은 저학년을 대상으로 과학 실험 및 만들기를 통해 창의력 발달과 소근육 발달에 좋답니다. 과학을 어렵게 다가가지 않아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함께 하실래요?
던던댄스는 신나는 음악에 맞춰 구호를 외치며 큰 동작으로 춤을 춥니다. 케이팝 댄스를 쉽게 배우고 즐기면서 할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으로 최적인 던던댄스. 체지방 감소는 물론이고 초보자도 재밌고 쉽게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답니다. 유연성과 몸의 균형에 효과적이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기에 탁월한 요가. 코로나가 장기화될수록 움츠려드는 것이 아니라 요가로 정신을 깨워봅시다. 성별 구분 없이 편하게 배울 수 있는 수업이니 가족과 함께 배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학생반의 인기가 너무 좋아 특별히 개설된 성인반 통기타도 있답니다. 이렇듯 각화 청소년 문화의 집은 청소년뿐만 아니라 청소년들이 이용하지 않는 유휴 시간 동안 주민 여러분들의 문화와 건강 및 취미를 위한 프로그램도 열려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꿈과 도전을 응원합니다.